네, 안녕하세요. 상상입니다. 에, 은행 에이티엠기 그 수수료가 무료로 시작된 지가 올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고 있어요. 물론 각 은행마다 아, 시행하고 있는 날짜가 다르고 있지만 현재는 거의 육 개 시중은행들이 다 시행을 하고 있어요. 여섯 개 은행이 지금 은행 에이티엠기 수수료가 무료인데 이 제도가 아직도 은행권인지 아니면 정부 측에서 이 홍보가 부족한지 여러분들께서 아직 수수료 면제가 되는 부분을 모르고 계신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뉴스 나온 내용인데요. 이걸 연합뉴스과 한번 신문을 가져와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어르신 여기 보세요. 어르신 모르셨나요? 은행 에이티엠 수수료 무료입니다. 요거예요. 어르신. 이거 어르신은 누구냐면요, 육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이상자 어르신들은 은행 에이티엠 수수료 요게 무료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아직 많으신 분들이 모르고 계신 부분이 있어서 다시 한번 강서구 상상이 여러분들에게 뉴스를 공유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이 내용을 좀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육 개 은행 일월부터 육십오 세 이상 영업시간 이용 때 수수료를 면제, 신한 타 행기기 이용에도 무료다. 나머지 오 개 은행도 상반기에 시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내용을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십구일 은행권에 따르면 농협, 신한, 우리, 하나, 기업, 케이비국민은행 등 여섯 개 주요 시중은행은 이달 들어, 이달 들어, 그러니까 지난 일월 일일부터예요. 순차적으로 육십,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을 대상으로 에이티엠 이용 수수료 면제 혜택을 주고 있다. 수수료 면제 혜택이 시작된 지 한 달 가까이 됐지만 은행마다 적용 시기가 다르고, 여기도 나오죠. 홍보가 적어서 아직 이를 잘 모르는 어르신이 많은 상황이라고 은행권 관계자는 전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도 수수료가 무료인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자, 면제 혜택 개시 시점. 우리은행은 사 일부터, 신한은행은 오 일, 기업은행은 칠 일, 케이비국민은행은 십사 일, 하나은행은 십구 일, 농협은 이십 일. 이렇게 해서 올해 지금 수수료 면제 혜택을 주고 있, 있습니다. 이들 육 개 은행의 육십오 세 이상 고객은 업무 시간 내에 해당 은행 에이티엠기를, 에이티엠을 이용할 때 입출금 및 이체 수수료를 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은행연합회 관계자는 나머지 오 개 은행도 상반기 중 고령 고객을 상대로 한 타행 에이티엠 이용 수수료 면제 혜택을 부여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그러니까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이제 거의 은행을 이용할 때에는 수수료 부담은 안 지셔도 될 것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육 개 은행이 운영하는 에이티엠 수는 작년 구월 말 현재 이만 육천구백팔십일 대, 전체 은행의 에이티엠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러니까 현재 여섯 개 은행이 시행하고 있는 팔십삼 퍼센트 수수료 면제를 이렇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시중에 전반적으로 어, 은행에 들어가시면 수수료 면제 혜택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짤막한 내용이고 수수료가 면제되는 부분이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고 계셔서 다시 한번 상상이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홍보 영상을 만들어 드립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